<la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제 얼굴 보니까 반갑죠? 은덕씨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시월 십이일이고요. 아, 오늘도 아침 여섯 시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열심히 걸어서 한 세 시간쯤 걸었나? 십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 분 걸었고요. 지금 십일 킬로미터 걸었네요. 오늘은 조금 속도가 다른 데보다 좀 더 느렸어요. 이게, 아, 이게 오늘이 한 십팔 일쯤 되는 것 같거든요. 십구 일? 십구 일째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아, 몸이 좀 지쳤나 봅니다. 그래서 그 어제까지 좀 감기 때문에 감기도 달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좀 몸이 축이 났는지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요. 그 아침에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발바닥에 족저가 딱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 발 안쪽 아치가 이렇게 찌릿찌릿 당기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몸 상태가 안 좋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더 천천히 걸었고, 그리고 오늘은 또 나오는 길에 이 순례자들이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표식을 다 이렇게 붙여 놓거든요. 근데 그 표식도 좀 잘 안 보이고 좀 엉뚱하게 되어 있어서 길도 좀 헤맸고, 그래서 다른 때보다 좀 더 긴, 어, 아침 길을 걸었습니다. 네, 아마도 지쳐서 그렇겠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아, 몸 컨디션이 아침부터 좀 느낌이 왔었나 봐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 좀 몸이 이 정도 되면은 축 나 있을 것도 같고 해서, 아, 그러면 챙겨온 그 비타민제를, 어, 오쏘모를 하나 챙겨왔는데 그걸 먹자 해서 그것도 먹고 나왔는데요. 그래도 오늘 컨디션이 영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마을 한 세 시간쯤 걷고서 마을에 들어왔는데, 이 마을 들어오기 얼마 전부터 또 왼쪽 엄지발가락도 좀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요. 아프네요. 찌리찌리. 전체적으로 발이 지금 말썽을 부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만은 이 얘기를 했더니만은 은덕씨가 아, 자기는 벌써 이제 한번 하고 갔대요. 어, 이렇게 제 얘기하다가도 <laughs> 이런 게 보이면 보여드려야죠. 네, 이게 가, 간혹 가다 보면은 이렇게, 어, 순례자들 용품들을 파는 상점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등에다가 이런 조개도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고요. 이렇게 순례자 배지도 이렇게 순례자라는 표시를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저희는 뒤에가 너무 깨끗하죠. 네, 깨끗한데 언젠가 한 마을에서 네, 아빌레스라는 히온 옆에 있는 마을인데 거기에서 어떤 아저씨가 돌아다니면서 순례자들한테 이렇게 자기가 만든 이걸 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저거 하나, Hola, buenos días. 어, 저거 하나 줘서 저거 하나 이제 붙이고 있는데, 어, 저 형은 네, 지팡이만 들고서 다니죠. 하, 지금 뭐 그렇습니다. 네, 순례자들의, 어, 이 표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면서 서로 아, 저도, 저도 저 사람도 순례자구나 뭐 이런 걸 느끼면서, 어, 인사하고, 네, 좋은 순례길 되라 하면서 buen camino, 제가 매일, 어, 끝나는 타이밍에 드리는 인사도 바로 그런 의미인 거죠. 아, 몸이 안 좋으니까는 목소리 톤도 좀 낮아지네요. <laughs> 그리고 또 마을에 들어왔잖아요. 마을에 들어왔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고 해서, 어, 목소리는 좀 줄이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는 그래서 지금 아, 바르.
바로는 언제 나와?
저희가 이제 도시에 들어왔으니까는 바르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빵집이.
이 바르라는 게 영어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바죠. 네, 스페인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마을마다 그리고 곳곳마다 이제 이 바르가 있잖아요.
문 닫았네?
그래서, 그래서 여긴 닫았네요. 그래서 이 커피도 마시고 수다도 떨고 간단한 예, 간식들도 먹고 그러는 공간인데 저희한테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 한국은 어디에 가든지 공공화장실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아,
공원만 가도 공공화장실들이 있고. 근데 이 스페인에서는 이 공공화장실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스페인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그렇죠. 네. 그래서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 여러분 바르에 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바르에서 커피 한 잔 사는 비용이 화장실 이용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파리에서 공공화장실 쓰는 비용이 일 유로인데, 네. 여기에서 바르에서 커피 시키면 일 유로보다 조금 더 나가거든요. 일 점 이오, 뭐 일 점 삼 정도 하니까는 아, 뭐 그렇게 해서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순례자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데, 어, 있다.
저긴가?
저기 바로 있다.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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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텐션이 올라가죠. 여기 가면 사-, 카페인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어, 발도 쉴 수 있죠.
발도 쉴 수가 있.
네, 저희는 저기 쉬면 이제 저희 말고도 다른 순례자들도 있네요.
와, 다른 순례자들.
예. 그래서 저기 앉아가지고, 어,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제 신발을 벗고 좀 발을 좀 쉬게 해줘야겠습니다. 이 발 쉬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한 번씩 신발을 해서 양말 벗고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A ver en cuánto la doy.
Buen camino. 저 아저씨는 조금 전에 저희 앞에서 지나갔는데 한번 벌써 커피 드시고서 가시네요. 저렇게 저분도 나무 들고 다니네. 어. 아무튼 이 바르, 네. 밖에 앉아서 시간을 좀 보낼까요? 여기 앉을까? 이쪽이요?
네. 이렇게 해서 하는데 여기가 앉으셔야 돼.
네. 아, 주문을 해야 되겠네요. 주문을 하는 동안에는 얘기를 해야겠죠. 네. 어떤 얘기를 해야 되냐면요.
뭐 마실 거야?
네, 제가 아무튼 제가 지금은 주인공이니까 저를 비춰야겠네요. 네, 가방 좀 내려놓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곡소리가 나네요. 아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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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 가방 무게가
십 킬로그램예요.
십 킬로그램거든요. 십 킬로그램면은 이 정도 삼십 리터를 꽉 채우면은 십 킬로그램가 된단 말이죠. 네.
어, 언니가 오나 보다.
어, 오시나요?
Chicos, ¿qué tomáis?
Buenos días. Ah, uno colacao y uno café con leche grande.
응. Vale.
Gracias. 제가 들어가서 바로 풍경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주문을 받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거 마이크가 오늘 문제네요. 어떻게 할까?
여기다가 저
예, 이렇게 차고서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종민 씨에게 바르란?
화장실이죠. <laughs> 화장실 갔다 올 건데 같이 가실래요? <laughs> 신발도 벗어야 되고요.
커피 중요하잖아.
예, 아, 그리고 아침에 커피 마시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마시면은 좋은데 여기 와가지고 초반에는 계속 못 마셨어요. 아침에 바르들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래서 슈퍼에서 그거 커피를 샀잖아. 일회용을. 근데 샀는데 디카페인 사고.
아, 예. 예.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 되게 시골 마을이라 가지고 그 일회용 커피를 샀는데 그 사, 그 디카페인인 줄 알고 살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뭐 커피니까, 예, 꼭 카페인이 필요한 게 아니고 아침에 따뜻한 거 마시고 싶었으니까 그래서 사봤습니다. 네.
꼭 그러고 이렇게 신발을 벗고, 이거 신발을 벗고.
그냥 오늘은 자기가 나와야겠는데요?
아, 그래?
그럼 마이크를 여기다 내려놓겠습니다.
아니다.
네.
그 발에 오면은 꼭 신발을 벗고 어, 발을 좀 쉬어줘야 돼요. 근데 그, 그게 왜 필요하냐면은 와!
그라시아스.
<laughs> 장시간 걷기 때문에 발이 굉장히 피로해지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벗을 때는 이렇게 예, 양, 양말까지 꼭 벗어서 발을 좀 바람에 말려줘야지만 우리가 물집을 방지하고, 또 종민 씨 같은 경우는 걸을 때 족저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더 발을 좀 쉬어줘야 돼요.
말을 좀 빨리빨리 하십시오. 아, 이게 여기 늘어집니까?
아, 그래?
자, 자, 나왔고, 나왔어요, 여러분.
근데 <laughs>
우선 뭐가 나왔냐면요. 이거 안 되겠다.
우선은 은덕씨가 꼴라까오라는 걸 시켰는데, 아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야, 너 진짜 유튜브 같다. <laughs>
네네, 꼴라까오가 나왔는데 이 꼴라까오가 뭐냐면은 이게 코코아 분말 가루예요. 근데 이게, 이게 스팀 밀크로 같이 이렇게 먹으면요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나면서 어, 힘이 납니다. 그래서 은덕씨가 여기 와가지고 이거 꼴라까오 사랑에 빠졌어요.
콜라카오.
한국에서 초콜릿도 안 먹는 사람인데, 네, 이렇게,
많은 순례자들이 이 콜라카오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사랑에 빠져서 집에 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는, 아이고 예쁜 얘기가 지나가네요. 네. 그리고 저는 café con leche grande인데요. 예, grande가 크다라는 뜻이라서 예, 좀 큰 거가 나오고, 카페, 그러게요.
그래도 톨 사이즈 같아.
Café con leche가 뭐냐면요. Café con leche가 뭐냐면요. café가 커피고 con이 함께, 그리고 leche가 어, 우유거든요. 그래서 커피가 함께 먹는 우유가 뭐겠습니까? 네, 카페라떼. 네, 밀크 커피인 거죠. 네, 그걸 먹고 먹겠습니다. 네, 이걸 주로 이걸 마시는데, 이거 마시면은 몸도 따뜻하고 힘도 나요. 네, 어, 스페인에는 파리가 참 많죠. 네, 타파스가 그 파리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뚜껑을 올렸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네, 어, 스페인은 카페나 이런 것들 공용 공간들이 친동물 정책을 많이 펴고 있어서 저렇게 개들이 짖습니다. 네. 음, 놀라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큰 개들도 사람들 잘 안 물더라고요. 그게 덤비지도 않고. 그래서 여러분 너무 이렇게 안 놀라셔도 좋겠고요. 네, 자, 그래서 화각이 좀 작으니까 렌즈를 하나 더 달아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이걸 가지고 왔어? 이게 뭔지 아세요? 어제 은덕씨가 어제 은덕씨가 슈퍼에 갔다가 이걸 사겠다면서 샀는데, 사서 보니까는, 여러분 태국 가보셨죠? 태국 가면은 그 국수집에 가면은 그 테이블에 하나씩 놓여있는 거 있죠? 돼지 껍질 튀긴 거. 네, 그거 팔더라고요. 그걸 사서 먹겠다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남의 영업장에 가서 이걸 먹어도 되겠습니까?
어, 그 약간 순례자들이 지나가는 바르에는 약간 그 excuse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어서 발을 씻어주는 거 하나하고, 또 그 뭐 과자나 이런 군것질을 이런 커피나 이런 거 음료와 함께 같이 먹는 것들은 약간 이들도 좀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더라고요.
신발 벗는 거.
간혹 지금 여기서 신발 벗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 그렇죠. 지난번에 한번 신발 벗었는데 정말 큰 외부에 있는 그 발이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은덕씨가 신발을 벗었는데 어, 나중에 못 오니면은 신발 벗지 말라고 뭐라고 하고 가더라고요. 네. 어, 뭐 신발 벗고서 슬리퍼 크록스를 신으면 괜찮을까요? 그것도 괜찮을까?
아니, 야외에서는 괜찮은 것 같던데, 실내가 아니야.
예. 아무튼 뭐 그래서 그렇고요. 저 이제 커피를 좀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 아침이니까 커피 한잔 하실까요? 네. 오늘 십, 시월 십이일이에요. 이게 무슨 날이냐면은 어, 공휴일인데, 토요일인데, 토요일이면서 공휴일입니다.
아,
오늘은 이게 아우, 참 방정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 오늘 뭐, 아우 좀 웃, 웃지 말고 조용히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무슨 날이냐면은 여기 큰 공휴일인데 콜럼버스가 신대륙 발견했다는 날이래요. 그래서 어, 스페인한테는 신대륙 발견이 자신들의 어, 영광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을 음, 국경일로 삼아서 쉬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는 국경일이나 휴일 같은 경우에는 문을 잘 안 열거든요. 뭐 상점들도. 내일은 일요일이라서 대부분의 바르도 문을 닫을 겁니다. 네. 어, 뭐 대도시는 좀 다르지만은 이렇게 중소도시들에 들어오면은 이런 분위기들이 있어서, 어, 이제 오늘은 어, 커피를 마시기가 좀 쉽지 않겠다 했는데 이렇게 바르를 맞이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오늘도 카페인을 마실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또 어, 저쪽에서는 안 그랬는데 아스투리아스 지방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커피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오늘 여기 웨하스가 이렇게 옆에 살짝 딸려 나왔는데 이거 말고도 그러니까 가벼운 간식들이 계속 딸려 나오더라고요.
나는 웨하스가
그래서 그, 그래서 좀 아스투리아스 주에 와가지고 뭘 먹을 때 사람들이 좀 더 다른 것보다 어, 푸짐하게 사람들을 대접하고 융숭하게 대접하려는 경향이 있다라는 게 아닌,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 확실하게 이것을 여-, 어, 공부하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내용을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까라고 지금 추측하고 있는 거죠.
맛있어. 스팀이.
그렇지.
응.
아, 그리고 여러분, 그 다니면서 느끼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 좋은 커피는요, 원두도 중요하지만은 특히 뭐 그냥 어, 콜라카오나 이렇게 라떼 같은 경우는요, 스팀 밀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콜라카오.
이 콜라카오가 똑같은 저 팩에서 꺼내잖아요.
어, 맞아.
그런데 이 스팀 밀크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더라고요. 뭐 오늘 맛있는 거 보니까 저 안에 기계 좋은 것 같습니다.
자기는?
라떼도 맛있겠죠, 그러면.
음.
맛있네. 거품부터가 우선 맛있네.
음.
네.
맛있는 집이야.
자, 한잔 하시죠.
광고, 광고 보네.
와, 커-, 커피 광고?
맛있지?
커피 광고 아무나 못해요.
라떼야?
네, 원빈 씨나 할 수 있는 거죠.
맛있지?
네, 맛있네요. 맛있고, 아, 좋네요. 또 그 아무래도 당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유, 조용히 해봐 좀.
정말, 정말 끝도 없이 떠드는구나.
<laughs> 그거, 그거 아니에요. 오늘 이걸 바꿨어요.
아, 그래?
네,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제가 한국에서는 이 설탕을 안 넣고 라테를 마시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당이 많이 피-, 땡기니까는 계속 이렇게 설탕을 넣어서 먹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혹시 기회가 있으시면은요, 저 처음에 영상 찍었던 거 한번 찍-, 다시 한번 봐보세요. 지금 제가 굉장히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네, 좀 쉐입이 많이 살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한 삼 킬로그램는 빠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어, 즐기면서 많이 뭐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서도 뭐 살을 빼고 싶다면은 순례길에 오세요. 네, 순례길에 오면은 다이어트가 함께, 네, 따라옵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끝날 때쯤에는 더 많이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리스본에서 요요 올 거예요.
어, 거기에는 에그타르트가 있잖아요. 네, 저희 한 달 동안 또 어떻게 할지 걱정입니다. 네, 한 달 동안 또 걸어 다녀야 되는지, 뭐 걸어는 다녀야겠지만은 짐을 메고서 어, 다녀야 되는지.
그거 먹어봐. 사람들 궁금해하잖아.
이거요? 이거 돼지 껍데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 네. 돼지 껍데기인데,
음, 맥주 한 잔.
음,
음.
엄청 기름져요. 음, 돼지 껍데기니까. 거기다 기름에 튀겼으니까요. 음, 제 취향은 아닙니다. 음.
이제 몇 킬로 남았어요?
아, 아까 오다가 봤는데 백구십삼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왔거든요. 어제는 이백이십삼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왔고, 여기 삼 킬로미터마다 오지? 그럼 다음에 만나면 백팔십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표지가 나올까? 이제 이백 킬로미터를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네. 어느 정도 거리냐?
대전.
대전 백 킬로미터 아닙니까?
그리고?
백오십인가? 김천쯤 되려나? 서울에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거를 앞으로 한 열흘? 열흘에서 십이 일 정도, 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 주, 이 주 사이에도 열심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조금 텐션이 떨어졌지만은 그래도 커피 마시는 거니까 또 행복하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저의 행복을 함께 <laughs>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시, 만나도록 하고요. 어, 네. 어, 괜찮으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니까 되게 기분 좋고 힘나더라고요. 네. 어, 은덕씨가 저 이렇게 말 잘한다는 댓글을 보고서 되게 흐뭇해하고 있어요. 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은덕씨가 더 흐뭇해할 겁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요. 내일입니다. 네. 어, 저희는 계속 걷겠습니다. 부원, 부엔 까미노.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